안녕. <laughs> 지금 저 새로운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지금 제가 찍고 있는 거는 그거 캐논 파워샷 V10입니다. 이제 좀 들고 다니면서 좀 편하게 딱 놔두고 찍어보려고 구매를 했는데 너무 가볍고 그리고 무엇보다 캐논이라서 그런지 색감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. 목소리도 잘 들어가더라고요. 요거예요, 요거. 안녕. <laughs> 보여요? 그리고 넓게 나와서 그리고 팔 조금만 뻗어도 제 주변이 다 나오고 하니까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오늘로 이제 너무 밝게 나오네. 오늘로 이제 38주 5일? 네, 한 8일 정도 남았어요. 근데 전혀 나올 기미가 안 보여요. <laughs> 어제 병원 갔는데 선생님도 아직 애가 좀 둥둥 떠있고 몸무게는 3.1로 아주 잘 크고 있는데 아직 내려오지 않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언제 나올지 모른다고. 아무래도 제가 초산이고 해서 아마도 40주를 꽉꽉 채워서 나오지 않을까? 아니면 40주 넘어서 나올 수도 있고. 이래놓고 또 다음 주 되면 엄청 아픈 거 아니야? <laughs> 아무튼 저희 태어날 아기와 함께할 카메라를 구매했습니다. 잘 구매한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중고나라 막 뒤져가지고 샀거든요. 이게 나온 지 얼마 안 됐거든요. 근데 중고나라에 급매로 있는 거야. 그래서 엄청 저렴하게 샀어요. 제가 찾아보니까 인터넷에 최저가가 한 59만 8천 원? 근데 그것도 금방 없어지더라고요. 카드 할인 받고 받고 해도 58만 원, 9만 원인데 저는 요거 40만 원에 <laughs> 누가 급처분 이렇게 띄워놨길래 바로 거래를 했습니다. <laughs> 요런 것도 있고 케이스도 하나 구매를 하셨더라고요. 막 5만 원짜리라던데 아무튼 그거까지 포함해가지고 50만, 아니 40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. 완전 개이득이지 않아요? <laughs> 아무튼 저의 일상을 이제 요 파워샷으로 다 찍어볼게요. <laughs> 짜잔. 당근하러 갑니다.
저렇게 가긴 가야 돼. 저 위로 가자, 이제.
위로?
응.
바로 저기 건너편 동 가는데?
이게 더 평지야.
그래? 이렇게 돌아가야 돼?
아니, 이렇게 돌아가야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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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.
오, 되게 깨끗하네.
카트 안 들고 와도 될 뻔했다. 야, 새 건데. 거의.
이거 내가 들게. 그래도 오빠 들고 가는 것보다는 넣어가는 게 더 편할걸?
응? 좀 흔들리노.
촘촘스의 기저귀 갈이래. 진짜 깨끗한데 근데?
응.
뭐 토자국이라든지 그런 게 없어. Good. 오늘은 이제 촘촘이 만나기까지 한 5일, 6일이 남은 상태인데 <laughs> 아직까지 별다른 반응이 없네요. 그래서 오늘 저녁에 친구, 12월에 결혼하는 친구, 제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인 우리 지수의 청첩장을 받으러 갈 겁니다. 철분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애들이랑 다 같이 만나는데 애기까지 데리고 오기로 했거든요, 애들이. 이런 적은 또 처음이어가지고 좀 설레요. <laughs> 이제 애기가 생기다 보니까 만나도 애를 남편한테 맡기고 약간의 눈치 아닌 눈치를 보면서 정말 잠깐 만나고 들어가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다 같이 보는 거기 때문에 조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집에 오니까 싸이벡스가 도착했습니다. 싸이벡스. 이번에 제가 그 싸이벡스 체험단에 신청을 했는데 당첨이 됐습니다. 짜잔! 일단 오늘은 너무 피곤한 관계로 <laughs> 뜯어보기만 하고 조립은 내일 해보겠습니다.
얘는 클라우드 티 사이즈.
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클라우드 티 사이즈? 그건가 보네. 헉, 우와! 색깔 너무 예쁘다. 맞지? 오, 싸이벡스. 오. 여기다가 얘를 얹어서 쓰는 건가?
맞아요.
오. 짱 예쁜데? 그지 오빠? 귀여워.
우와. 아, 이게 조립이 되게 간단하네. 내일 하고 할 게 없네. 맞지? 바로 하면 되겠다. 올려보세요. 오, 되게 간단하다, 그치?
응.
뭐 착착착착 들어가네.
보여드릴까요?
오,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는구만. 어제 39주? 마지막 그 점검일이어가지고 병원 다녀왔는데 41주는 넘기면 안 될 것 같다고 해가지고 선생님이 5일 뒤에 유도분만 잡았습니다. <laughs> 드디어. 뭐 어쨌든 저쨌든 어떻게 하든 뭐 수술을 하든 뭐든 10월에 나와요. <laughs> 너는 왜 딱 맞춰서 나오지? 아, 걱정이에요. 무서워요, 이제. 아, 얼마나 아플까. <laughs> 저희 엄마는 괜찮다고 하는데 자꾸 저희 엄마는 사실 진통을 모르시거든요. <laughs> 엄마는 그 유도분만 양수가 터져가지고 병원을 가서 유도분만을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었대요. 뭐 아프지도 않고 자궁문도 안 열리고 그래서 그냥 바로 수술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엄마는 진통을 모른대요. <laughs> 근데 뭐 이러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엄마가 저도 약발이 안 받을 수도 있다며. <laughs> 아무튼 그랬습니다. <laughs> 지금은 아침 8시고 어제 좀 많이 걸었었거든요. 어제 우리 좀 많이 걸었잖아, 맞지 오빠? 그리고 짐보도 좀 많이 타서 그런지 아침에 갑자기 양수가 터져서 병원 가고 있어요. 아직 무섭지는 않은데 떨려요. <laughs> 떨리지 오빠도? <laughs>
호구. <laughs> 이렇게 눈과 가서 다 5개 예쁘게 잘 있어요.
네.
하고 자, 이건 또 내일 하루 지나면 또 애기 또 피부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.
네네. 달라지겠죠?
홍보 잠시만.
또 아침보다는 조금 낫다 그래도 맞지?
응. 또 하품해. 근데 맨날 하품해. 어깨 돌리기. 아이고야, 아이고야, 다시 조금 해. 두산 지켜. 그래. 맥도날드.